어, 근데 떡볶이 맛있다.
아,
저기, 저기요, 저기요 이런 거지.
병, 병 있는 애? 그만큼 무례한 게 없는 거 알지?
<laughs>
네, 저희 주문해도 될까요?
네, 주문 받으세요.
저희 떡볶이 이거 세 개, 한우 트러플이랑 소갈비랑 크림이랑 고메 이거 세 개 주시고요.
네.
음료는 저희 기린 생맥주 한 잔이랑요.
네.
그리고 카스? 삼백 카스 하나. 그리고 한 명 더 오면 이거 물어보고 시킬게요.
네, 알겠습니다.
음료는. 네.
실례합니다. 생맥주 어느 쪽에 드릴까요?
네, 이쪽에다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이치방. 아직 재강이가 오지 않았습니다. 아, 저희가 다 따로 오느라고. 일단 제, 저희가 지금 마이크가 없어서 재강이, 마이크가 재강이한테 있어가지고.
<laughs> 그치.
아,
합니다. 앞접시 준비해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네.
여유분 앞접시를 바로 옆쪽에다 놔둘게요.
아, 네, 감사합니다.
네.
이고요.
네,
저 첫 입은 버터 조금만 섞어서 드셔보시고 나머지 버터는 천천히 녹여 드시면 돼요.
네, 감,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떡볶이만 먹어볼게요. 안 섞고.
아,
어, 일단 첫 입이 좀 매워.
아, 매워? 오.
나 맵찔인가?
아니야. 그 정도까지는 아닌 것 같아.
어, 근데 떡볶이 맛있다.
어, 그래.
맛있는데 좀 매워. 매운 거 못 드시는 맵찔이 분들은 좀 매울 수 있을 것 같아.
아, 치즈를 섞으면 조금 중화가 되려나? 버터를 섞으면?
버터?
어,
섞어봐야겠다.
어.
어, 근데 떡볶이 맛있다.
아, 그래?
어.
뭐, 떡볶이님이 만드신 거니까.
음, 야, 여왕이 만들었는데
<laughs> 그치. 여왕의 떡볶이. <laughs>
일단 한쪽만 잘 섞어보고.
아,
음.
어때?
일부러 좀 맵게 하신 것 같아. 섞으니까 매운맛이 싹 가라앉네.
아,
버터 다 섞어도 될 것 같아. 어, 확실히 이게 매운맛이 중화가 되는구나.
나는 내 주변에 떡볶이 가장 잘하는 사람이 너라고 생각하고. 그러니까 약간 좀 궁금했어. 그 떡볶이 맛이 어떨지.
소신발언 맛있어.
맛있어.
이때 이제 맥주 한 잔 먹어야지. 아, 한국과 일본 왔다 갔다 하는 것 같구만.
아, 그러네. 한국과 일본.
왔다. 여기 앉아. 아, 네. 저희 이거 마실 거 바닐라빈으로 하나 주세요. 네네.
사람 엄청 많다. 태영이 떡볶이 먹어봐. 이게 고메버터 떡볶이.
이거, 이거 내가 그 뭐야, 버터는 섞었어.
음. 아, 버터 섞어서?
내가 어, 섞은 채에서 먹으면 될 것 같아.
음.
아까 섞기 전에 먹었을 때는 좀 매웠거든?
음.
근데 버터를 섞으니까 확실히 매운맛이 좀 줄더라고.
어, 맵긴 한데 엄청 부드럽다, 떡볶이.
근데 섞기 전에는 매웠어.
아, 진짜?
네.
감사합니다.
치즈는 저희가 뿌려드리겠습니다. 잠시만
네.
이 바닐라빈이 들어가 있는 크림 떡볶이에요.
네.
갈비랑 바닐라빈 크림이랑 떡이랑 같이 전체적으로 섞어서 드시는 게 맛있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일단 우리가 지금 각자 다 따로 와가지고 오프닝 인사를 못 해가지고,
음.
응,
아, 여기가 지금 이제 유튜버 떡볶퀸님이 이제 협업을 하신 건지 아무튼 매장을 오픈하셨다고 어제 영상이 올라왔어.
그러네. 음.
응.
맞아.
와가지고 오늘 그래도 최대한 빨리 촬영하려고 어, 강남에, 어, 유튜브하고 강남에 처음 와본 것 같아.
그치. 무료. 아, 이게 처음이야?
그치 그치?
한 복판이야.
아.
나는 신발 사러 온 거 빼고는 없는 것 같은데.
<laughs> 그래서 저희 우리 떡볶이님 덕분에 또 맛있는 떡볶이 한번 먹고 촬영도 재밌게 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아. 오케이, 오케이.
어, 일단 여기 또 나왔으니까 섞어서 이게 지금 만 팔천 원.
음. 만 팔천 원.
음. 근데 떡볶이라고 하기에는 하, 하나의 요리 같아요.
음.
어.
어. 강남 한복판에서는 이 정도 금액이면은 괜찮지 않나.
음. 아, 진짜 상, 상권이 있는데 저렴한 편이지. 저렴한 건 아닌가?
아, 나는 강, 강남 이거 완전 둘이 와서 둘이서 먹어도 될 양인 것 같아.
음. 음.
먹어보겠습니다. 어, 냄새가.
오.
음. 어때?
엄청 고급스러워.
아, 진짜? 고급스러운 맛이야?
저희랑 어울리지 않습니다. 음.
어, 나는, 어,
근데 크림이라고 느끼하진 않고 고기가 들어가서 그런지 좀 담백한 느낌?
어. 어. 어.
데이트하러 왔을 때 먹으면 좋겠다.
어, 소개팅.
아, 소개팅.
음.
어때?
엄청 고소해.
고소해?
음.
떡볶이라 생각하면 안 될 것 같고 그냥 요리?
맞아.
그리고 하나의 약간 파스타 느낌?
크림 파스타.
응?
음, 음.
맞네.
그러니까 맛있는 크림 파스타를 먹는다? 대신 이제 안에가 떡인 것 뿐인 거지. 그리고 여기가 이제 오시면은 좀 어쨌든 강남 상권에 비해서는 음식은 좀 저렴한 편이니까 대신 이제 일 인 일 음료를 이제 주문해야 되는데 대신 음료나 사이다 같은 거 또 저렴하니까 그렇게 시켜도 되니까 음료 사이다 뭐 다 돼.
응. 맞아. 아, 음료 사이다도 되는 거야?
뭐 병맥, 병맥주도 되고.
어, 나는 아까 그것만 되는 건 줄 알았어. 그 음료 있잖아, 팔천오백 원짜리.
아니, 그거 아닌 것 같아.
아,
그러니까 그냥 코카콜라나 뭐 이런 거 시켜도 되겠고.
괜찮다. 그러면.
네. 하나 딱 지금 거슬리는 거는, 거슬리자면 조금 그런 거는, 노랫소리 너무 커가지고, 소개팅 와서 대화하기 조금 그럴 수도 있겠다.
아, 넌 thank you지?
음. 말이 없으니까.
어, 어.
그치? <laughs>
안 돼.
정적을 음악으로 해주는데.
개땡큐네, 개땡큐야.
아니, 그러면 상대방이 나 노래 따라 부를 것 같단 말이야.
<laughs> 너랑 같이 있는데, 소, 소개팅 하는데.
어, 어.
아...
<laughs> 저기, 저기요, 저기요, 이런 거지.
병, 병 있는 애?
그만큼 무례한 게 없는 거 알지?
<laughs>
어, 근데 떡볶이는 확실히 여왕님이 잘 만드시네.
음, 맛있다.
그리고 떡이 엄청 부드러워.
맞아요.
우리가 떡볶이 장사 해봐서 알잖아.
떡은 이- 이런 떡 줘야지.
이거 일일이 손으로 다 뜯어야 된다.
그치? 이게 잘라져 있는 떡은 맛이 없어요.
음. 떡볶이님도 그래서 그거를 엄, 엄청 고수하시더만.
그치?
음,
짜장 떡볶이는 트러플 올라간다는 것 같던데?
어. 트러플 올라가고, 이제 거기 한우, 투뿔.
근데 이제 우리는 촬영 때문에 이렇게 세 개 시켜서 먹는데, 솔직히 세 명이서 오면 내가 봤을 때 여기가 이제 경양식도 하니까 뭐 돈가스 이런 것도 시키고 그냥 떡볶이 하나 시켜도 될 것 같고, 우리는 이제 떡볶이 때문에 온 거니까.
음, 맞아.
아, 근데 확실히 그런 건 좀 있다. 먹으니까 나 원래 떡볶이 먹을 때 순대 먹는 거 좋아하거든?
음, 음.
아, 순대가 없네, <laughs>
음.
나 튀김. <laughs> 김말이 정도만.
아,
난 떡볶이 먹을 때 단무지 먹는 거 좋아하는데 저 피클 주니까 좋더라고.
음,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 맛있겠다.
오.
와, 되게 맛있겠다.
네.
한우 트러플 짜장 떡볶이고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거는 저희 트러플이 곳곳에 뿌려져 있어가지고 안 뭉치게 전체적으로 잘 한번 섞어서 드시면 되세요.
네.
맛있게 드세요.
아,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 이, 저 맛있겠다.
너 태어나서 이렇게 한 번도 떡볶이 세 개 먹는 거 처음이지?
아예 처음이지. 이 세 종류를 한꺼번에.
나도 처음이야.
<laughs> 이렇게 파는 데가 없어요. <laughs> 일단. 음, 어, 맛있다.
아, 씨. 내가 봤을 땐
어.
다 먹고 후식으로 이거 시키면 될 거야.
음. 그지?
어, 후식으로.
와, 맛있겠네.
응. 계란 귀엽네. 어, 근데 이거 되게 짜장면 같다.
엄청 귀여워.
그지?
그러네.
어, 고기 장, 트러플 향 장난 아닌데?
오, 나 이 생트러플은 처음 먹어봐.
듬뿍 넣어주셨나 보네.
음. 제가 또 고기 좋아하니까.
어. 갑자기. 한우 위주로 달라고. <laughs> 그치?
한우야.
어, 냄새 좋다.
야, 한우. 한우만 먹어봐요. 어.
어, 냄새 좋아.
음. 이거 맛있다.
맛있어?
진짜?
와, 이거는 소주랑 먹어도 먹겠는데?
이거?
오, 그 정도면 극찬인데?
음, 그러네.
어, 그지?
너무 맛있네.
어. 어, 나는 만약에 둘 중에 뭘 먹을래 하면 난 짜장.
나도.
짜장.
나는 어느 정도냐면 밥까지 생각나.
어, 어.
이건 맛있는 거거든.
음. 이렇게 먹는 게 많은 것 같아. 얘를 먼저 먹어야지.
응.
얘를 먹고 얘를 먹으니까 확실히 이게 맛이 잘 안 느껴져. 얘가 맛이 가- 세니까.
아, 뭐 한번 먹어보자.
감사합니다.
향이 죽으니까.
어, 어. 어, 우리 소고기가 지- 짱인데?
너무 맛있네.
소고기 너무 맛있는데?
음,
음. 지금 보잖아? 남자들끼리 온 사람 우리밖에 없어.
아, 그지? <laughs> 나도 지금 이렇게 한번 쓱 훑어봤거든?
그러니까 여자분들끼리 오신 팀은 있는데
응.
그치.
남자들끼리 온 사람 우리밖에 없다.
여기 만약에 남자 두 명이서 온다.
응.
추천 메뉴.
너랑 둘이 왔다.
응, 나랑 둘이 왔다.
짜장.
그치, 짜장.
아, 근데 다른 메뉴도 먹고 싶을 것 같은데.
그래, 다른 메뉴.
어, 뭐 함박 스테이크 같은 거.
아, 그리고 맥주?
그리고 요거 하나.
아, 예, 봄에.
아, 어. 그냥 너랑 데이트한다는 기분이야.
<laughs> 그치, 우리는 잘 맞으니까.
어, 어, 우리 사주 봤는데 속궁합이 좋다니까.
<laughs> 그지? <laughs>
<laughs> 그리고 애들 데리고 와도 좋았겠다.
그러네.
어, 가족들 오면 애들은 이거 두 개 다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특히 이거는 큰일 나겠다.
애들 진짜 좋아하는 메뉴인데, 짜장, 짜장 떡볶이.
크림도 애들 좋아하니까.
음.
떡볶이님이 떡볶이는 진짜 우리나라에서 일단 탑이라는 거 아니야?
그, 그러지 않을까?
그러니까 떡볶이 여왕이잖아.
어.
응.
우리는 그런 거 아니야? 떡볶이 넷이? <laughs> 밥 먹으러 갈 때마다 예, 떡볶이 일 분만 주시옵소서.
한 개만 주세요.
<laughs> 목소리가 이렇게 바뀌는 거겠지.
그렇지. 친구들이랑 있을 때는 호탕하게 웃고.
어. 우리는 왕은 아닌 것 같고.
음.
우리도 그래도 다 먹었네.
네. 음, 너무 많이 먹었다.
그리고 지금 또 웨이팅하고 계시니까 이제 우리는 이제 마무리하고.
음. 우리가 또 창가 옆이어서 자꾸 이제 다 먹었나 안 먹었나 <laughs> 쳐다보셔.
어, 어, 아, 좀, 음.
오늘 떡볶이님 여기 직접 이제 오픈하셨다고 해서 와봤는데 어땠어?
어, 일단 음식은 개인적으로는 훌륭하다. 어, 음식이 다 맛있었어.
아, 그치, 맛있었어.
그리고 뭐 가격도 강남 치고도 괜찮은 편이고, 요새는 솔직히 물가가 너무 많이 올라서 떡볶이 진짜 비싸거든 이제.
그치? 음. 너무 비싸?
어. 근데 뭐 적정 금액? 아니면 좀 저렴할 수도 있다는 생각도 들 것 같고, 대신 이제 어떤 분식 개념으로 생각하시면 안 될 것 같고, 음, 접근 자체를 그냥 어떤 레스토랑이나 와가지고 오늘 좀 고급지게 요리 먹는다라는 느낌?
음. 그치. 음. 기분 좋게 먹기.
어, 그러면 전혀 비싼 음식은 아닌 것 같아. 왜냐면 둘이서 와서 먹어봐야 내가 봤을 때 이 둘 중에 하나.
그치. 그치?
막말로 이거 두 개 시킨다 그래도 삼만 칠천 원밖에 안 해.
맞아.
그치.
아, 만 구천 원, 만 팔천 원이니까. 그럼 내가 뭐 데이트하는데 그거랑 음료 해가지고 뭐 그 정도 돈 쓸 수 있지 않을까?
어, 무조건 쓸 수 있지. 그거 안 쓰면 데이트 하지 말아야지. 집에서 그냥 쭈쭈바나 빨아 먹어.
그거는 음.
아, 이 타이밍에 김재가 데이트할 때 평소에 얼마 썼는지 물어보고 싶어지네.
음.
그리고 나
<laughs> 만 이천 원.
<laughs> 쭈쭈바 빨아먹고 다녔어.
마, 만 오천 원 이상 넘어가기 안 된다.
데이트, 데이트 쭈쭈바 먹어.
쭈쭈바 데이트 할까 봐.
또 분식집은 또 분식집만의 그 감성이 있고, 또 여기는 이제 분식집 개념이 아니니까 어, 좀 특이한 떡볶이와 또 오리지널 떡볶이도 먹을 수 있고, 또 그 외에 경양식 음식들 맛있게 먹을 수 있어서 어, 나는 만족하게 먹고 가네.
그지? 맞아. 응. 그치? 그래?
그리고 음식이 일단 맛있어.
맞아.
아, 떡볶이님 또 준비하시느라고 어, 또 스트레스도 많이 받으셨을 것 같고, 어, 또 고생도 많이 하셨을 텐데, 어, 또 덕분에 어, 또 우리 아마 떡볶이님 구독자분들이 어, 또 행복한 시간을 보내지 않으실까.
고생 많이. 응. 그지? 맞아, 맞아.
뭐 저희가 저희 채널도 아닌데.
그치?
<laughs>
<laughs> 그치?
어, 어, 그래서 떡볶이님 수고 너무 많으셨고 <laughs> 어, 대박 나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채널도 아닌데? 그, 그치? 맞아. 대박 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그럼 저희도 잘 먹고 갑니다.
네!
촬영 협조해주신 이식일사 어, 여기 레스토랑 직원분들 감사드립니다.
이식일사. 아. 너무 감사합니다.
둘이 먹다 하나 줘도 모르는데 어, 죽을 준비해.
어, 그래? 그럼 나 뒤져야겠다.
어, 나 어차피 모를 거니까.
<laughs> 그냥 평생 몰라.
자, 그럼 갑시다.
오케이!
잘 먹었습니다.
아, 오늘 잘 먹었습니다.